아직 코로나19가 맹위를 떨치는 시기라서 데이티 D4 듀오 동영상 촬영도 그냥 집 근처 천변으로 나왔습니다. 뭔가를 찍을 만한 게 마땅치가 않네요. 지금 저는 뒤편 마이크 쪽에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. 편 마이크는 또 제 앞에 자연소리를 그냥 담고 있을 텐데 딱히 담을 만한 소리가 많을 것 같진 않네요. 날씨는 참 좋은데요. 하늘 보세요. 예쁘죠? 정말 예쁜데 뭔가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도 그리고 다른 사람이랑 얘기하는 것도 꺼려지는 요즘인지라 데모 영상도 그냥 조심스럽게 찍어보고 있습니다. 저기서 물소리를 좀 크게 담아볼 수 있겠네요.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불광천변에 징검다리입니다. 이런 걸 담으라고 데이티가 앞뒤에 마이크를 달고 D4 듀오라는 제품을 내놓은 건 아닐 텐데 지금은 뭐 찍을 수 있는 것도 꽤 제한적이고 제가 원래 이런 식의 데모 영상을 또 많이 찍는 편도 아니어서 되게 낯설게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. 앞쪽 물소리 그리고 뒤쪽은 제 목소리가 잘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떤지 모르겠네요. 여기는 불광천이고요. 지금이 오후 6시 즈음이에요. 이미 꽤 많은 분들이 식사를 하고 계실 텐데도 산책을 하시는 분들이 제법 많으십니다. 물론 다 마스크는 쓰고 계세요. 어제 비가 꽤 많이 왔는데 오늘은 잔잔하고 좋군요. 뭔가 이게 피킹 레벨 안에서 소리는 잘 잡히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자연 다큐멘터리를 찍으려고 여기 왔던 건 아닌데 뭐 결국 제가 일종의 브이로그가 됐네요. 앞은 이렇게 대자연을 찍고 물소리를 받아보고 있고요. 그리고 뒤는 제가 마스크 너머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마스크 너머의 목소리가 잘 들어가고 있는지 자신이 없네요. 아무튼 굉장히 어설픈 데모 영상이지만 어쨌건 이 데이티 D4 듀오는 쪽이랑 뒤쪽에 각각 마이크가 있어서 이렇게 피사체 음성을 담고 피사체 제 목소리를 담고 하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. 그 구성 자체는 꽤 흥미롭습니다. 제가 영상을 많이 찍는 편은 아니지만 요거 잘 이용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요 마이크 좀 더 종종 써봐야겠네요. 자, 그러면 시원한 물소리와 함께, 요즘 많이 더우시잖아요. 그냥 물소리와 함께 더위 날려보내시고 빨리 코로나19가 물러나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또 다른 <laughs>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라디오 퀴즈였고요. 셀카 한번 라디오 퀴즈였고요. <laughs> 앞에 제 목소리도 잘 들어가나 모르겠네요. 아마 물소리가 커서 제 목소리가 잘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렇게 앞에 피사체를 찍을 때도 그리고 제가 마이크 뒤에 들어갈 때도 소리를 잘 담아줄 거라고 믿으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. 다음에 또 데모 아닌 데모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